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4장 찬송 드립니다. 1절, 2절, 간주 3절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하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6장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6장 1절부터 15절까지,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베닥게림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라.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저동에 올라가자. 아, 아깝다. 날이 기울이 그 촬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자오며 그들의 목책이 꺾어버리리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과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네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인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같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지 않고 보라, 그 하늘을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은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신뢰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네 손을 펼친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건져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서 6장 13절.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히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서 6장 1절에서 15절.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헤아려라. 또 백성의 영혼들의 소리치는 아픈 사정을 헤아려라. 이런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이스라엘, 남유다 심판하지 아니하면은 도대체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길이 없기에 징계하시고 또 선지자를 보내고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근데 그중 속에서도 또 거짓 선지자들은 그냥 평강하다, 평강하다라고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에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견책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심을 잘 받는 것, 그냥 피하는 게 절대로 될 수가 아니라 그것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아픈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때때로는 회초리에 부모가 자녀를 이렇게 양육할 때 아주 망나니는 회초리에도 그냥 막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또 청소년이 할지라도 확 거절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마음을, 아픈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면은 회초리를 들 때, 또 정식적인 훈계를 할 때 고요히 듣고 아픈 마음으로 듣습니다. 그러면은 고칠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부모의 마음도 아프지만 자식의 마음도 부모의 마음과 함께 다시금 회복의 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냥 징계받는 것을, 그리고 아버지나 부모님이 견책하는 것들을, 꾸지람을 그냥 무조건 잔소리로 들으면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듣는 자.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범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는 죄 가운데서 태어났습니다. 살 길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죽게 된 모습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것은 한 면에서는 꾸지람으로 나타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다. 너희는 이런 기질을 가지고 살고 있다. 그러므로 회개해라. 이때 훈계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8절에 보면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또한 10절에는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보내는 것은 뭐 다 잘 들으려고 하는 그 상태에 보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잘 듣지 않아서 모두가 다 거절하는데, 그리고 주의 종들을 핍박해서 아주 죽이기까지 하는 그러한 상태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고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 귀를 할례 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때로는 책망의 말씀도 달게 받게 도와주시고 사는 역사로 나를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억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훈계, 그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시대에 흐르는 징벌, 그리고 또 형벌들, 그러한 모습 속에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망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성령으로 내 안에, 나 같은 존재 안에, 내 안에 나를 주장하셔서 임금 되어서 나를 이끌려고 하시는 그것을 잘 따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에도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겸손하여 내가 잘못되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 길을 주시는데 이 야단을 치시는구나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자, 이 사람이 영적으로 할례받은 자다. 이렇게 귀가 할례받은 자요, 듣는 마음이 할례받은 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4절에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성도의 아픈 마음을 잘 느끼지 못하는 거 아닌지요? 성도의 아픈 영혼의 소리를 잘 느끼지 못하는 건 아닌지요? 때때로는 성도의 육신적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무관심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다 해결할 수 없지만 아파하고 같이 기도하지 못하는 내 모습은 혹시 아닌지, 마음에 상함이 있는데 그 상한 성도의 상처, 영적인 상처, 혼적인 상처를 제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또 영적으로 겉은 멀쩡한데 영적으로 아파 있는 성도들 더 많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에 대해서 어떻게 되든지 그냥 나만 살고 있는 거 아닌지요. 이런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 본문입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백성의 상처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죽게 되고 또 지역이 죽게 되고 그리고 모든 땅들이 죽게 되고 교회가 죽게 되고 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 마음이 아픈데 그 하나님께서 십자가로서 십자가의 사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리시고자 하는 영혼들의 아픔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픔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혼을 섬기는 사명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는 너무 강력하게 책망과 징계가 있으니까 너무 사람들이 기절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뜨거운 정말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데, 내가 너희를 향한 것은 멸망이 아니고 저주가 아니고 파멸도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평안이다 라고 하는데, 그 평안이 어느 때 이루어지냐면 거짓 선지자는 그냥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평안 평안 평안이 있다. 우리가 바벨론으로 끌려가지도 않을 거고 또 끌려간다 할지라도 금방 돌아올 것이다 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만 주면서 회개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픔이 아니야, 고통이 아니야, 저주가 아니야, 내가 너희를 향한 마음은 그래서 내가 독생자를 계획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평강이야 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그 평강이 그냥 죄 가운데 죄를 붙들고 있는데 평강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너희가 소리쳐라, 그 죽게 된 자세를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너희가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그냥 비유만 맞추면서 평강이다 평강이다 하는데, 너도 울고 지금 그 영혼을 향해서 때때로는 경고해야 될 때 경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연 먼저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들의 아픈 마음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나의 것으로 내가 아픈 것처럼 느껴야 되는데, 그것을 느끼게 하는 힘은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성령에 충만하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과 함께하지 못하면 아무리 아파도 자식의 아픔도 느끼지 못하고 자식의 고통도 느끼지 못하고 부부의 고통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깊이에 들어가면 그 하나님이 그 감각을 허락하여 주셔서 매 순간마다 주시는 건 아니겠죠. 그런데 울어야 될 때, 기도해야 될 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면서 자기를 준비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멸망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다. 우리는 육체가 마감하는 그 순간이 언제인지 알지 모르는데 사모하고, 그리고 나를 점도 없이 흠도 없이 정금같이 만들어서 마지막 이 육체가 있는 때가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며 내가 살 기회, 내가 영적으로 부유할 기회, 그리고 내가 상급을 쌓을 수 있는 전도의 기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섬길 수 있는 기회인 것을 놓치지 아니하고, 그런데 그 기회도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 오늘이 기회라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향한 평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러나 평강 평강만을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하라고 하는 그 실체를 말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5절에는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붉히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날의 시대는 부끄러움을, 진짜 부끄러움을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진짜 개참한 데서 정말 부끄러운 일을 하면서 자랑스러워하는 시대다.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을 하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 시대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다 하고 하나님이 심판하시다 않는다 하면서 가증한 일을 하면서 가증한 일을 하는 자들을 옳다 여기는 그들을 높여버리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얼마나 어린아이들도 악한 말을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게 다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사회의 영향이고 또 때때로는 그 부모의 그 가족의 가장 큰 영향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가 그렇게 할 때도 조금 뜨끔은 하지만은 결국 무뎌져 가지고 그런 삶이 일상이 되어져 버린 것이 하나님 앞에 조금도 부끄러운 일을 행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을 다 고통을 받고 예견된 시간을 지나서 회개하는 이들을 통해서 말씀이 회복된, 갈망하는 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회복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스룹바벨 또는 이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되어지기 시작하는데, 이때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전혀 회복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범죄하고 있으니까 내가 부끄러워 얼굴을 들 수 없습니다. 우리 다 같이 회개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감각을 주셔서 부끄러운 일이 부끄러운 일이 되기를 원하고 진짜 자랑스러운 일이 자랑스러운 일이 되는 영적 감각의 회복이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믿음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는 귀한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